레이드 취업난을 겪어왔던 꽈배기맛 쿠키는 오늘부로 연금술사를 밀어내고 어둠의 꽈배기로 다시 태어났다. 이 유성우의 향연이라는 의상 세트 효과를 말할 것 같으면 이 옷을 장착하고 특수 스킬을 써주면 우리 팀 어둠 속성 딜러들이 오 초 동안 이십 퍼센트 딜뽕을 터트릴 수가 있다. 그렇다면 특수 스킬 쿨 타임을 가장 빠르게 돌릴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필요한데 바로 꽈배기맛 쿠키다. 이 꽈배기맛 쿠키는 기본 공격을 적중할 때마다 특수 스킬 쿨 타임이 일 초씩 줄어들기 때문에 유성우 세트 효과 효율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다. 게다가 궁극기 오 회 적중 시 아군 공buff를 해주는 이 수련의 길이라는 아티팩트까지 껴주면 게임 끝이다. 물론 모든 건 호쿠미가 살아있을 때 얘기다. 아군이 죽었을 때는 딜러들이 살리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딜량이 낮은 스트라이커나 서포터가 살리는 편이 나은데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 미안해. <laughs>
보다시피 눈뜨고는 볼 수 없는 컨트롤 이슈로 지가 먼저 죽고 자빠졌다.
나이스! <laughs> 오 점만 냈다.
그래도 팀원들의 맹활약으로 기록 갱신이 이어지는 가운데
어, 좋은데? 구, 팔, 칠, 육. 가자! 아! 이게 사 패야? 와!
생각지도 못한 오십오 층까지 도달했다.
오십육 층 가능할 것 같거든? 가보자고.
내친 김에 오십육 층까지 달리기로 한 호쿠미와 친구들. 이 기세라면 육십 층까지도 싹 가능하다고 보면 된다.
야, 빠른데? 진짜 빠르다. 뭔가 여기서부터 빨라, 지금 느낌이.
이 속도라면 기록 갱신을 기대해도 될 것 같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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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락스타님, 나랑 같이 있어야 돼요.
보스가 기절했을 때 보너스 점수가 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락스타와 궁을 동시에 써서 공격력 증폭을 해주는 게 좋다. 또한 유성유 세트 효과를 위해 최대한 공백 없이 터렛을 깔아주는 게 포인트인데 터렛을 돌리지 않고 있는 호쿠미.
같이 돌아야지. 아까보다 살짝 느린 것 같은데?
놀랍게도 자신 때문이라는 걸 모르고 있다. 정말 또라이.
기록 갱신에 몰두하느라 초반에 체력과 집중력을 모두 소진한 탓인지 컨트롤이 둔해진 호쿠미와 친구들.
아, 진짜 아깝다. 아. 어, 뭐야? 에?
엎친 데 덮친 격으로 레이드 막바지에 서버까지 터졌다. 쿠모탑이 지금 갓겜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된다.
서버 폭주. <laughs> 야, 누구야? 방금 누가 늦게 들어왔지?
슬슬 기록갱신에 제동이 걸린 시점에 서버까지 터져버리니 다들 체력이 한계에 다다른 모양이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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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육 층 제발. 아, 안 되네, 까비. 아, 이거 오십육 하고 싶은데 집중 못했어요? 커피 마시고 올래?
기록 갱신이라는 목표는 달성했지만 이들은 이미 오기로 가득 차서 오십육 층을 코앞에 두고 이대로는 자러 갈 수가 없다. 마지막 도전은 반드시 성공으로 마무리하겠다.
아, 여기 아니다. 아! <laughs>
이 페이지 초반 장판 공격 시 스트라이커와 서포터는 되도록 사이드를 돌면서 딜러들이 보스에 붙어 원활한 딜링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. 그리고 원거리 딜러들은 제자리에서 원을 그리며 딜을 하면 서로의 장판이 꼬이는 일 없이 거댐을 타격할 수 있다. 드디어 삼 페이지로 가는 거댐의 기절. 오늘 이불 빨래도 했는데 기록 경신만 하면 꿀잠 잘 준비는 다 됐다고 보면 된다.
공 오 초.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과연 호쿠미는 오십육 층 돌파에 성공했을까? 호쿠미는 오늘 잠에 들 수 없다.